논산 시민과 함께하는 JBS.
정보통신의 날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정보통신 기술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또 이쪽 분야에서 일하시는 우리 정보통신 기술자들의 노고를 기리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백오십여 개 회원사들이 모여서 정보통신 설비 유지보수 법안에 대한 깊은 논의와 토론을 거쳐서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을 설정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좋은 날이었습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회원사와 소통하고 또 그 힘으로 혁신해 나가면서 대전 세종 충남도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이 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소리스의 퓨전 대북 난타 공연이 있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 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보통신업계의 시공 어, 관리하는 측면에서의 유지관리가 생긴다는 관계는 여타 다른 소방이라든지 어, 건설 관련 쪽에는 의례껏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좀 늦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지만은 어, 이 어떤 제도화되고 법제화된다는 자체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우리 정보통신 설비 유지보수 법안이 작년에 통과되고 이제 올해 칠월 십구일부터 어, 시행령과 시행규칙에 의하여 어, 법안 그 시행이 되는데, 현재 뭐 좀 전에 그 식전에 강의를 통해서 들으셨겠지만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아직 그 입법 예고가 당초 예상보다 조금 뒤로 밀렸죠. 그래서 예고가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어 과연 저희가 어디까지 예측을 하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저희 시공업체 기준에서 어 이 법안, 이 법안이 과연 어 우리 시공업체들 비즈니스 측면에서 또 수익 창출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 뭐 이런 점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본 법안이 정보통신 설비에 대한 유지보수 전역에 설치, 어, 걸쳐서 어, 영향을 미칠 텐데, 그와 관련돼 있는 어, 유지보수 관리 제도와 그 제도에 따른 대가 산정, 단가 산정 등 어떤 기준이고 현재 시행령과 시행규칙에 어느 정도 반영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안을 우리 그 중앙회에 어, 작년 이제 법안 통과할 때까지 준비를 해주신 우리 김무상 본부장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본 사안과 관련해서 어, 현재 우리 조항에서 추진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반영돼 있는지, 또 단가 산출에 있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 가능한 건지 관련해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비정액 가산 방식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은 그 투입 기술자별 노임 단, 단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투입되는 노무량, 그리고 직접 경비라고 해서 여비나 차량 운행비, 그 다음에 현장에서 소요되는 경비를 직접 경비로 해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그 외에 재경비, 그리고 기술료, 이렇게 다섯 가지 항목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그거 외에 그 대상 유지보수 대상물에 따른 면적이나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세대수에 따라서 또 이렇게 저희가 조정계수를 반영을 해서 그 너무 과하거나 너무 또 이렇게 박하게 산정이 돼서 회원사나 그 업체에서 이윤이 남지 않는 뭐 그런 일이 있으면 또 안 되니까요. 그래서 적정한 수준에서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지금 저희가 조정 중에 있고요. 그 대가 산정 기준이 그, 아니, 그 기준에 의해서 산출된 수준이 그러면 어느 정도냐 해서 저희도 이제 실제로 이 기준에 따라서 샘플링을 해서 한번 실제로 저희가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 정보통신 설비가 그 예를 들어 공동주택의 예를 들게 되면 정보통신 설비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에는 이제 홈네트워크가 설치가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최근에 짓는 아파트들은 홈네트워크 설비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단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샘플로 서울에서 실제로 설, 아파트를 선정을 해서 사백이십구 세대 공동주택을 점검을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 홈네트워크 설비가 설치된 경우에는 한 사백칠십만 원 정도 일 회 점검하는데, 그 다음에 홈네트워크가 설치가 안 돼 있는 조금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에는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그 정도 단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지금 현재 기-, 그 예정으로는 일 년에 한 삼 회 정도는 법으로 의무적으로 점검을 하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이제 하게 되면 그 홈네트워크 설비가 설치된 경우에는 한 천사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설-, 설치가 안 된 좀 오래된 아파트는 한 육백만 원 중반대 정도면 그 일 년에 삼 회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가 이제 뭐 실제로 계약 금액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원가 계산 방식에 의해서 원가가 나온 거고, 그거를 가지고 또 이제 실제로 입찰을 집행, 집행해서 낙찰 금액이 정해질 겁니다.
그 입주자 대표의 관리 주체가 유지, 유지보수 관리자를 선임하거나 공사업자에게 위탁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그 인터넷이나 티비가 가입자가 그 장애가 났을 때 그 이동통신사나 케이블 중개 사업자에게 신고하고 그 저희가 유지보수하는 업체, 업체 등에서 문제를 지금 해결하고 있는데, 그 유지보수 관리자나 공사업자가 자체적으로 그 입주자 대표에서 임명한 유지보수 관리자나 공사업자가 자체적으로 장애나 문제 해결이 가능한지 좀 궁금하고요.
관리 주체, 어, 건물주나 이런 관리 주체가 신고를 하게 되면 유지보수 관리자라는 홍길동이라는 게 우리 건물에서 유지보수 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신고를 하게 되면, 물론 그 기술자에 대한 뭐 신분이라든지 뭐 자격 뭐 이런 그 건물에 대한 내용, 장비 설비 뭐 이런 내용을 신고를 하게 되면 신고를 받아주는 것만 하시는 게 법령상에 있는 내용입니다.
기존 공동주택 건물 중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의 준수 대상이 되는 건축물 규모가 상이한데 칠월 십구일부터 모든 정보통신설비에 대하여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단계적으로 적용을 하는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아마 대부분의 소유주들, 건축주들은 다 과태료를 맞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관리 주체가 능력이 되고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큰 건물, 큰 건물 위주로 해서 지금 그 먼저 시행을 하고, 그다음 업계나 관리 홍보가 좀 많이 돼서 안착이 되면 좀 더 확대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게는 그 올해는 큰 건물부터 하고, 그다음 내년에는 대부분의 건물이 다 됩니다. 한 칠십 퍼센트 대상이 되는 건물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내년부터는 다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 그 후년에, 예, 그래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되면 모든 건물이 이제 해당이 되는 거죠. 물론 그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건물을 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 연면적의 천 제곱미터 이상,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세대수는 삼백 세대 이상, 이런 것을 이제 입법 예고를 할 예정인데, 이거에 관련해서는 이제 과기부에서 의견 수렴을 더 받은 다음에 조금 이제 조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저희들이 이제 업계에서 요구하는 거하고 또 필요성에 대해서는 과기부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 거를 바탕으로 해서 어, 단계적으로 하게 될 거고, 지금 단계적으로 입법 예고가 나오더라도 좀 더 뭐 수치나 이런 거는 또 조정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정보통신 설비는 국민들의 편리한 삶과 그리고 위급 상황 시, 응급 상황 시 신속하게 연달, 어, 연결, 어, 어, 신속하게 그런 상황을 전달하기 위해서 꼭 필수적인 그런 설비들인데요. 이런 정보통신 설비 유지보수 제도를 적용해야 되는 시설물에 대해서는 어, 조금 전에 협회에서 과기정통부 통해 가지고 이제 의견 수렴을 해서 대상 시설물이나 규모나 이런 부분들을 합리적으로 이렇게 마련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관심 있는 게 특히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공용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점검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테지만 전용 부분, 세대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떻게 점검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검토가 되고 있는지 협회에서 좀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전유 부분의 의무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도 계시고, 이거는 그 어떻게 보면 그 각 개개인의 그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공동주택에서 그 비용을 부담해서 그 유지보수를 하는 거는 한계가 있다, 뭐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정보통신 분야 쪽에 대한 선임에 대한 학교 시설 선임 관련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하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보면 이제 그 저희들이 그 학교마다 이제 성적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산 보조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제 학교에 배치가 돼 있어요. 그렇다고 치면 어, 학교는 내부적인 어떤 그 소규모의 랜 시설을 가지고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도 과연 그 우리가 선임에 대한 부분들을 아까 같이 전기 쪽과 소방 쪽 어, 이런 쪽에서 어떻게 선임을 해야 될 건지 또 그런 쪽은 어떻게 진행이 돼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궁금점을 좀 문의하고 싶습니다.
정보통신 설비는 전산 설비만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여러 가지 뭐 방범 설비도 있고 여러 가지 설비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하려면 정보통신 설비를 어, 알고 있는 정보통신 기술자가 해야 되고, 때마침 그 전산 보조하시는 분이 정보통신 자격이 된다면 교육을 받고 하실 수 있지만, 물론 이제 그 기존의 정보통신 설비를 유지보수하는 학교가 있다면 그 뭐 공사업체나 뭐 이런 데 맡길 수는 있겠지만, 별도로 뭐 자기 그 학교는 이런 분을 채용하고 있으니 대신하면 안 되느냐 이런 거는 지금 고려 대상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협회 회원사들이 엘에이치 쪽에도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엘에이치에서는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리 제도에 대해서 그냥 포괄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해서 한번 질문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 관리 세대수로 따지면 한 백삼십만 호 정도의 임대주택을 지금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 정보통신 유지보수 제도가 시행이 되면 제일 먼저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준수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들은 어, 유지관리자 선임 비용, 그리고 점검 비용, 그리고 그 점검에 따른 조치 비용, 이런 비용들이 그 엘에이치에서 일부 부담은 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 사시는 그 입주민들의 관리비에 어떻게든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입주민들이 최대한 이 제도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수긍을 하시고 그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합리적인 수준에서 이 제도가 운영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 공동주택 관리를 해보니까 제대로 이제 시기적절하게 관리가 됐을 때는 비용을 조금 들이고도 시설물에 대해서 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는데, 잘 운영을 해서 실제로 입주민들한테, 국민들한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제도가 운영이 됐으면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요.
과연 승인된 정보통신기술자나 공사업자가 시설물 장비들을 점검할 수 있을는지 의문이 듭니다. 아울러 어, 그에 대한 모든 비용이 결국은 입주자들 몫인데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법 시행에 대해 충분히 사전 공지가 필요할 것이라 생각되는데 어, 법 시행 안내 홍보 계획도 갖고 계신지 우리 어, 김무상 본부장님께 답변 듣고 싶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가 이제 그 아까 그 이 포럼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사백이십구 세대 설비를 처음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때 해보니까 저희가 이제 공사업체를 두 군데를 두 군데를 섭외해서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처음, 처음에는 두 군데 업체 정도를 섭외하면 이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진행을 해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네 개 업체가 참여해야 공동주택 하나를 실제로 점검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이제 구내통신 설비만 전문으로 하셨던 업체들은 이제 뭐 방송 설비나 이런 부분은 또 잘 어려움을 겪으시고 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추가로 하게 되고 했더니 또 뭐 공동수신 안테나나 뭐 이런 무선 쪽은 또 못 하시는 부분이 생겨서 그걸 또 전문으로 하시는 분을 업체를 섭외를 하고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제도 시행하게 되면 유지보수 관리자 교육을 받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지금 현재는 이십 시간으로 되어 있는데 설비별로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이나 점검 절차, 점검 항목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 그거가 이제 기본 교육으로 해서 유지보수 관리자가 되려고 하면 그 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를 해서 설비들에 대해 기본적으로 점검하는 방법들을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그 유지보수 관리자의 선임 자격하고 선임 기준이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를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고요.
정보통신 유지보수 관리 교육을 이십 시간 이상 할 기술자만 자격이 됩니다. 그분들 중에서 이제 유지보수 관리자를 선임하셔야 되고, 유지보수 관리자를 이제 선임을 할 때 아까 이제 뭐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건물이 크면 뭐 특급이 되고 건물이 작으면 뭐 초급이 되고, 그런 기준은 아마 시행령 입법 예고할 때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타법에는 기계설비법에는 삼만 제곱미터 이상 되는 큰 건축물의 경우에는 뭐 특급 한 명, 초급 한 명, 뭐 이런 식으로 두 명이 들어가고, 일반적인 작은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뭐 초급 한 명이면 되고, 뭐 이런 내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기정통부에서도 국토부에서 정한 일부 기준을 조금 음, 내용을 확인을 해서 이 정도 되는 수준에서 어, 되면 되겠다 하는 것을 아마 지금 만들어서 발표할 예정이고요.
지금 유지보수 관리자 선임 및 어, 해임 신고를 삼십 일 이내에 지자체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를 위반할 시에는 백에서 삼백만 원까지 과태료가 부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 그 과태료가 부과가 된다고 하면 각 시설별 이 과태료를 납부하는 주체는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법인이 될 수도 있고 그 개인이 뭐 홍길동이 소유주가 될 수 있는데 그 소유주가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 소유주가 신고를 하는 거고, 당연히 지자체에서는 그 건물의 주인한테, 주인한테 어, 유지보수 관리를 준수를 왜 안 했냐, 그 다음에 거짓으로 신고했냐, 이런 것을 과태료를 처분을 내리는 거고요. 그리고 별도로 관리사무소가 있는 데는 뭐 관리사무소를 통해서 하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어, 이 대부분이 과태료 처분 내용을 보면 대부분이 그 유지보수 관리자를 뭐 선임 안 했거나 거짓으로 했거나 뭐 늦게 했거나 뭐 관련 서류를 제출하지 않았거나 보존을 안 했거나 이게 다 건축물의 소유주한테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유주, 이 건물 주인 혹은 건물 관리자, 이 관리 주체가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사월에 기계설비법이 제정 시행되었습니다. 초기에 관리 주체 등으로부터 많은 민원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따라서 정보통신설비 유지관리 제도에 대한 그 협회 차원에서도 그런 민원 발생 사례를 분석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홍보 그런 걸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런 식으로 해도 좋을 거는 같습니다.
어, 전기나 소방처럼 어, 우리 어떤 신체적인 안전을 준비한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활하는 앞으로의 이 생활은 정보통신을 빼고서는 생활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바꿔 얘기하면은 오 년 이상이 아니라 좀 더 지속적으로 계속 어, 통신 방식도 바뀌고 통신 방향도 업그레이드되고 융합기술을 하기 때문에 다른 소방 전기하고 비교해서 거기는 어떤데 여기는 있었다. 아마 다른 판도가 나올 겁니다. 더 복잡 다양한 상황이 갈 거고 이 부분은 반드시 우리가 아, 좀 안정되게 길게 너무 성급하게 보지 말고 길게 봐서 이걸 어, 제대로 사, 어, 연착륙을 시켜야 될 상황이 숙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어, 그동안에 저희가 해보지 않았던 일을 우리 협회에서 또 우리 회원사님들의 의견을 들어서 꽤 오랜 시간 숙원 사업으로 진행해 오다가 그것이 작년에 이제 법이 통과가 된 거죠. 법은 통과됐지만 구체적으로 실현할 방법들은 사실은 이제 거의 어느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설비 유지보수 법안에 대한 어떤 그림을 이 자리에서 더 보여달라 이 말씀보다는 우리 아마 나 대표님이 질문하신 것은 그걸 떠나서 어, 우리 공사업 전체에 대한 우리 도회 회원사들한테 협회가 뭘 더 잘할 수 있는지를 보여달라 이런 말씀이어서 그것은 제가 별도로 어, 이 자리가 아닌 오늘 주제를 조금 벗어난 내용이라 어, 우리 도회에서 우리 회원들, 회원사들한테 또 회원사들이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른 자리에서 고민하고 서로 논의할 수 있도록 풀어가겠습니다. 네.
단장님과 패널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우리 주식회사 윈토피의 이의균 대표님께서 삼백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뭐 여기 있는 게 여기서 후원해 주시는 걸 받아서 진행하는 거니까 알고 계시고요. 미리 말씀드리는데
그 제가 잠시 앉아 있는 동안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앞으로 다른 행사하지 말고 회원권 추첨만 해야 되겠다고. 네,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뒤로 돌아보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다들 행복해 하시고 어, 정말 저희가 보고 싶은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업이 잘 되셔서 지금처럼 그런 행복한 웃음으로 또다시 뵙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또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금값 무지하게 비쌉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사십만 원 넘어갑니다. 근데 팔 때는 가격이 다르다는 거. 이백오십 번 당첨! 자, 자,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자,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자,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또
구십칠 번.
그냥 가지 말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JBS.